혼자야. 안녕하세요. 원희 시골집 앞마당에서 우중 캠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한테, 우리들한테 약간 시골에 대한 환상이라고 해야 되나? 시골을 만들어주고 싶으셨대요. 그래서 시골을 만들어 주셨는데 시골을 만들어준 건 너무 좋지. 근데 진짜 너무 시골이야. 혼자야. 여기가 민통선이 민통선. 아, 멀다 멀어. 아빠 머리숱이 많이 빠졌네. 엄마는? 밭에?
닭이 한 마리가 없어졌어.
닭이 한 마리가 없어졌다고? 어떻게 그래?
누가 잡아갔나 봐.
말이 안 되지. 누가 잡아가?
저 큰 닭이 없어졌어. 뭐 그거 갖다 놓은 거야.
아, 일로 들어갔어? 일로 들어갔나? 딱 일로 들어갔나 보네. 엄마, 야옹이다. 나비야. 우리 길고양이 개냥입니다. 도망도 안 가. 얘 임신했어?
보면 이 새끼 날뛰다 갔다 어디 간다, 야.
이건 또 어디다 낳고서 또 오겠네, 이건. 여름에 오면 또 새끼 고양이 있겠네.
응, 서너 마리만 낳았으면 좋겠다.
반일하면 손가락 아프잖아.
어머머머. 이상하게 그러니?
땅 파는 장갑 뭐.
너 이거 어디서 났어?
내가 샀지.
샀지, 그걸 뭐.
어디서 샀어 이거를?
<laughs> 알리에서.
이거는 이 정도. <laughs> 장갑 끼고 가지.
그 정도는 아니야?
이거는 불편해. 이거 너 풀도 못 뽑아 이거 갖고. 여보.
그런가?
덤빌래. <laughs> 고양이? 고양이 배불러.
응.
새끼 낳을 것 같아.
그만 비볐어.
자, 양말. 뭐야 저게.
지금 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되니까 방수포를 안 갖고 와가지고.
이제 저녁을 먹어볼까 아빠 여기서?
어?
여기서 다리 딱 나오잖아.
거기서 뭘 해? 비 오는데.
여기서 막걸리 한 잔 딱 해야지 아빠.
그래도 얘가 청소가 있는데.
엄마. 아빠 여기 앉을래?
아니야.
같이 앉아. 같이 찍자 아빠.
뭐.
같이 앉아. 막걸리 하지 오면 안 되나 아빠는? 엄마가 싫어하려나?
아니야. 여기서 먹어.
어?
여기 앉아.
아니, 내가 의자 줄게. 여기 있잖아.
여기 앉으면 되지.
여기 앉아. 여기 이쪽에. 싹 앉아가지고 테이블 갖고 올게. 괜찮지 아빠? 이렇게 있으니까 또 느낌 있지? 장갑 갖고 올게 아빠.
이거 빈대떡 어디 갔어?
내가 방금 한 거요. 드셔봐, 아빠.
만들었어, 네가?
방금 만든 거야. 그냥 먹을만해.
맛있네.
치즈, 치즈.
너 처갓집 장인하고 얘기 잘 안 해?
장인어른이면? 아니, 하지, 안 하지도 않지.
네가 가서 좀 재밌게 얘기도 해주고 그래.
<laughs>
혼자 뚱하고 있지 말고.
뭘 뚱했어. 쉽지 않아, 아빠. 뭐 아빠한테도 잘 못하는데 뭐.
아빠야, 아빠니까는 또 이해하는 폭이 틀리고 또 장인은 한치 걸려 두치잖아. 그러니까 또 틀린 거야. 그러니까 말 한마디라도 네가 더 이렇게 좀 해드리고 그래. 네가 뚱하고 있으면 장인어른도 그렇고 네 처 볼 때도 처가 또 너를 생각할 때도 뭐가 안 좋아서 그러나 하고 눈치 보게 돼.
알았어.
네가 지금 44?
나?
응.
그럴걸? 나이를 언제부턴가 안 세.
안 세는 게 아니라 네가 지금이 40대가 네 인생에 가장 이렇게 좋은 나이야. 40대하고 50대가 또 틀리고 50대 틀리고 60대 틀리고.
아니야, 아빠, 나는 항상 내 나이가 좋은 나이라고 <laughs> 생각해.
가장 좋은 나이.
오늘이 제일 어린 나이잖아.
인생 사는 데서 가장 중간 역할에 서 있는 나이야.
저 새끼가 저거 밤에, 저 새끼가 밤에 쳐울고 있어.
저거 잡아보자, 이거.
재수없게 저게.
밤, 저거 내일 두 마리 다 갖고 잡아볼까?
어디서 이렇게 밤에 울고 있어.
어떻게, 그 두 마리 다 잡자.
저게 지 명을 재촉하네, 아빠.
너랑 나랑 올 땐 항상 하늘이 맑다.
와, 근데 아빠, 와, 이거 진짜.
별똥별 떨어졌을 때 하늘이 얼마나 맑았었냐? 그래, 하늘, 여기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다.
공기가 깨끗한 게 느껴지네. 별이 너무 맑잖아. 왜 이렇게 진해?
하늘이 맑으니까 진한 거야.
야광주를 박아놓은 것 같아. 텐트 이거 일부러 깨끗하게. 와, 별 미쳤다.
근데 블렌더가 뭐 나쁜 건 아니야.
아니, 싫어, 근데. 잘 안.
자, 그거 가자.
네.
없는 것 같은데?
네, 드릴게요, 아빠. 막잔 해야겠는데?
너 보. 너부터 보.
아니야, 나 있어.
너 보, 너 보.
나 있어.
엄마 가. 네.
얼음 채워서 돼지고기 한 덩어리 있어.
알았어.
가자마자 그거부터 챙겨.
알았어, 갈게 엄마.